인간의 생각에 대해서 얘기할게요. 그 일상적인 거예요. 일상적인 거. 막 저기 한 게 아니라 일상적인 건데, 일상적인 거에서 보면은 당신 생각도 맞고, 그 당신들 생각도 맞고, 제 생각도 맞아요. 근데 문제의 접점은 뭐냐 그러면, 그게 그 생각하는 차이가 틀리면 그렇게 돼요. 그래서 누가 잘났다 못났다가 아니라 당신도 맞고 나도 맞는데, 아, 이쪽은 더 좋은 거 아닌가? 단지 이제 그것을 찾는 거예요. 그것을. 음, 이게 생각의 차이지, 이게 사람이 낫다 아니다 그 차이는 아니에요. 제가 보면은 이제 과거에 저 자신도 그래요. 과거에 내가 맞다고 생각했던 게 지나고 보면 또 아닌 경우 많잖아요. 그죠? 예? 저는 이제 그 아닌 경우를 빨리 안 것이고, 어떤 사람은 그 아닌 것을 그대로 갖고 있는 거고, 그 차이예요. 그게 생각의 차이지 사람이 이제 그 구분하는 차이는 아니고요. 제가 이게 느끼는 건 그거예요. 이게 사람의 생각의 차이 같습니다. 그렇습니다.